안녕하세요, 김용구입니다. 내일부터 연휴네요. 요즘 포항 좋은 소식이 많죠? 영일만 대교부터 시작해서 코스타밸리 관광단지 조성, 특급 호텔 유치, 코스트코 입점 등 좋은 소식이 많은데요. 그 중에서도 제이의 지곡이라는 포항 기업혁신파크 조성 소식을 오늘 전해드리겠습니다. 경북 포항의 이차전지 중심의 산학융합 기업혁신파크가 들어섭니다. 국토교통부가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 대상지로 포항을 선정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. 지방도시의 산업기반 조성과 지역 균형 발전 목표인 기업혁신파크는 기업이 입지 선정부터 토지 조성, 개발, 입주에 이르는 전과정을 주도해 산업, 주거, 문화, 복합도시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. 포항기업혁신파크는 한동대와 에코프로, 포스코퓨처엠, 삼성증권, 대우건설 등 일곱 개 기관이 공동으로 제안을 했습니다. 위치는 북구 흥해읍 일대 오십사만 칠천 제곱미터이고요. 약 십육만 오천 평의 산학융합 캠퍼스와 기업 육성 공간을 조성하게 됩니다. 이는 영일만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조성된 이차전지 산업의 급격한 성장에 따른 기업들의 공간 확장과 원활한 인재 수급이 필요해진 데 따른 것입니다. 한동대와 기업들이 협력해서 지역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 기업으로 취업할 수 있는 선순환 여건을 조성하겠다고 제안한 점이 좋은 평가를 받았네요. 자, 포항기업혁신파크 잠정 사업비는 올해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오백육십오억 원 규모입니다. 국토부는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 네 곳에 개발계획 수립을 위해 올해 안에 기업과 지자체가 선도사업 개발계획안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하고 현장 실사도 할 예정입니다. 미진한 부분은 전문가의 컨설팅 지원도 해준다고 하네요. 이렇게 좋은 소식이 많은 포항 투자해야 되겠죠? 자, 그럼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에 또 봬요.